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브롱포 눌테리에 있는 비닐하우스 반 매매입니다. 자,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도로에 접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이 밭에 충분히 진입할 수 있습니다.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 포장된 현황도로입니다. 방향은 남향이라서 햇볕은 아주 많이 들어오는 위치입니다. 반 접해 또랑이 있습니다. 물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포장된 도로가 있습니다. 현황 도로입니다. 비닐하우스 있는 밭 매매입니다. 밭 옆에 구거가 있습니다. 물 흐르는 도랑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밭 매매입니다. 물땡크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도로에 접혀져 있는 밭모습입니다. 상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 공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토지 구롱토읍에 있는 밭매매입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구롱법 늘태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2 1 9 0제곱미터 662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자연녹지지역은 건폐율 20%, 용적률 100%로 신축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는 현재 밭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로는 현황도로에 접혀져 있으며 국어도 접혀져 있습니다. 현재 이용상태는 비닐하우스를 이용하여 시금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밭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농지증은 계약서를 쓰고 계약서를 가지고 구롱포 농협에 가면 농지증이 발급이 가능합니다. 농지원부도 가능합니다. 등기를 하신 후에 구롱포읍사무소와 농협을 방문하면 농지원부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평당 30만원, 전체 금액은 2억원 정도입니다. 이 영상에 좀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 공인 중에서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의로 95, 등록번호: 4202-1236. 전화: 010-2487-0015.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